자, 8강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날, 자, today, 비엔날레. 자, 비엔날레라는 것이, 자, 비엔날레가 are the center stage. 중심 무대래요. 뭐에 대해서요? 바로 이 contemporary art. 자, 현대 예술이라는 뜻이죠. 현대 예술 in the world, art world. 자, 예술 세계에서 현대 예술에 대한 그런 중심 무대래요. 비엔날레라는 게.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요렇게 not only로 문장이 시작이 되면은, 자, not only but also가 나오겠죠, 일단은. 자, but they also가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문장이 not only로 시작을 해버리면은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여기에 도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은 그들이 쇼케이스하고 discuss 합니다. 이렇게 자, 주어가 동사한다 순으로 나와 있었을 텐데 이렇게 앞에 부정어가 시작이 되면요. 부정어로 이루어진 그런 부사구가 시작이 되면은 그러면은 이때 여기에서 do라든지 does라든지 혹은 did 같이 조동사가 의문사 스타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문장에 만약에 they showcase였다. 그러면 여기에서 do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일반 동사기 때문에. 그래서 do they showcase and discuss 이런 식으로 not only 다음에 이렇게 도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봐봐요. 이런 부정어가 앞에 올 때 부정어 예를 들어서 뭐 only라든지 뭐 not only라든지 뭐 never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죠. neither라든지 그리고 뭐 hardly 이런 애들 다 부정어인데 이런 부정어로 시작이 되면은 자, 부정어 다음에 뒤에 만약에 주어 동사가 원래 나와 있다 칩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she likes 이런 게 있었으면 요거는 도치가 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의문사처럼 does she like가 되는 겁니다. 조동사 does가 앞으로 빠지고 뒤에는 동사 원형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she liked였다. 그렇다면은 이거는 did가 앞으로 빠지고요. she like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I go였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나요? do가 나오고요. I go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요렇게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do나 does나 did가 빠져나오게 되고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원래가 자, 원래 주어 동사가 비동사로 이루어져 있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I am happy였다. 그렇다면 이때는 요 비동사가 앞으로 빠져나오게 돼서 am I happy 역시나 의문사 스타일로 빠져나오는 거죠. 자, 만약에 she was sad였다. 그렇다면은 was she sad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비동사일 때는 단순히 그냥 비동사를 앞으로 빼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뭐 조동사가 있었다. She will leave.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이때도 역시나 이 조동사가 앞으로 빠지면 되겠죠. Will she leave? 이렇게요.
그래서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I must go 이렇게 조동사 나와 있으면은 must I go 이런 식으로 조동사가 빠져나오는 거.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동사나 비동사일 때는 걔네가 앞으로 빠져나오고 일반 동사였을 때는 그때는 do나 does나 did 적절한 게 앞으로 빠져나오는 거. 이게 이제 의문사 스타일의 도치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게 부정어가 앞에 이렇게 나올 때 그렇게 발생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면은 자, showcase 하면은 이거 보여주다란 뜻이에요. showcase 하면은. 자, 그래서 자, 그들이 보여주고 논의할 뿐만이 아니라, 그런데 이렇게 they가 나왔으니까 여기 do가 빠져나오겠죠. 여기에서 일반 동사니까. 그들이 뭘 보여줘요? 바로 특성이죠. nature 하면 자연 아니죠. 자, 주로 특성으로 나옵니다. 그 현대의 삶의 특성을 보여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또 뭐 하나요? 그들은 또한 자, 이 비엔날레라는 것들이 또한 어떤가요? differ 하면 다르다죠. 그럼 뭐로부터 다르냐면은 자, 현대 세계 박람회랑은 또 다르대요. 왜냐하면 누가 뭐 하기 때문에? 그들이 아주 분명하게 explicitly 분명하게죠. project 하면은 보여주다, 비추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뭘 비춰줘요? 자, 여러 개의 자, 파편화된 fracture 하면 이렇게 분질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파편화된 역사와 정체성들을 그들이 분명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네요. 자, 프로젝트 하면은 여러분들 프로젝터라는 거 들어봤죠? 이렇게 화면 영상기 같은 거요. 그래서 프로젝트 하면은 투영하다 아니면 뭐 보여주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여러 개의 그런 분철된 나눠진 그런 역사와 identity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또 뭐랑 다른가요? 바로 얘네랑은 다르다. Modern World Fair랑은 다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자, desire 욕망이죠. 그런데 to 동사 하면 동사 하고픈 욕망 이렇게 자연스럽게 꾸며주면 되겠죠. 뭐 하고 싶은 욕망인가요? 자, desire는 desire인데 overturn 전복시키고 싶은 욕망이죠. 뭐를? 자, 이전의 정치적이고 이론적인 theoretical structures 구조죠. 그래서 그 이전의 자, 이전의 정치적이고 그렇게 이론적이었던 구조를 전복시키고 싶은 그런 욕망이 되겠네요. 그런 욕망이 중심에 있습니다. 뭐에 대한 중심에 있어요? 자, 이런 현대 비엔날레를 둘러싼 discussion, 논의의 중심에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central 중심이다 이런 좀 중요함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면은 여기가 문장의 핵심 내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존에 이전에 있었던 그런 뭐 political and theoretical structures 이전에 있었던 정치적 그리고 이론적인 구조를 좀 뒤집어 엎고 싶어하는 이런 요런 욕망들이 뭐의 중심에 있다? 현대 비엔날레를 둘러싼 그런 논의의 중심에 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뭐 할 때요? 자, when asked 어떤 질문을 받았겠네요. 요 사람이. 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renowned 하면 유명한입니다. 유명한 큐레이터인 요 사람이 요런 what makes a biennale? 자, 비엔날을 자, 비엔날레가 복수형이고 비엔날이 이제 뭐 biennial 이게 단수형인가 봐요. 그래서 자, 무엇이 이것을 만들어냅니까? 무엇이 이것을 구성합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가 되겠죠. 이 사람이 질문을 받았을 때. 자, 그래서 자, 이러한 질문을 받았을 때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큐레이터인 요 사람이 대답한 겁니다. 주어가 동사한다고 대답한 거죠. 누가 뭐 한다고 대답했어요? 자, 비엔날레라는 개념은 아주 심오하게 정치적이고 영적인 그런 행사다라고 대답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 그것은 이 비엔날이라는 것은 숙고합니다. 아주 진중하게 고민한다 이거죠. Contemplate 하면은 뭐를요? 그 현재를요. 현재를 아주 고민합니다. 뭘 가지고서요? 뭐 하고픈 욕망을 가지고서 그 현재를 변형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서 그 현재에 대해서 이렇게 고찰을 한다 이 얘기죠. 그리고서 그래서 자, be indicative of 하면은 뭐뭐를 나타내는 이라는 뜻, 뭐뭐를 나타내다, 보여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보여주나요? 바로 자, 더 큰 그런 사회적이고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흐름을 보여준다 이거예요. 어디 안에서요? 요 현대 사회 안에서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자, 좀 보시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되겠죠. 자, 무엇이 비엔날레를 구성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세계적으로 유명한 큐레이터인 요 사람이 답했습니다. 뭐라고 답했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여기까지가 이제 답한 것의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비엔날이라는 그런 개념은 자, 아주 심오하게 정치적이고 영적인 그런 행사다. 그래서 이런 이게 단순히 뭔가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정치적이고 영적인 행사래요. 그래서 이것이 현재를 고찰합니다. 그런데 뭘 가지고서 고찰하냐면은 그 현재를 좀 변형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서 고찰을 한다 이거예요. 아, 변화라는 게 꽤 중요하죠. 그리고서 또 고찰을 하고 그래서 뭐 한다는 겁니까? 보여준대요. 자, 뭘 보여주나요? 더 큰 그런 사회, 정치 그리고 경제적인 흐름을 보여준대요. 어디 안에서요? 이 현대 사회 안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심지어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뭐 한다고요? 이 비엔날레라는 것이 are perceived, 인식이 된다고요. 뭐로써요? trendsetter로서 혹은 자, 문화 간 흐름의 그런 예언자로서 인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 요 대시 나오고서 뒤에 자, trendsetter거나 혹은 predictor다. 그래서 얘 혹은 얘다인데 자, 얘를 이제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앞에 나온 focus가 되겠죠. 자, 그래서 왜 여기 지금 둘 다 복수형이니까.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걸 꾸미든지 간에 얘네 지금 다 복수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trendsetter거나 혹은 문화 간의 그런 예언자인데 어쨌거나 뭐 하는 애들이냐면은 자, 정치적인 특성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trendsetter거나 혹은 predictor라는 거죠. 근데 어디서요? 글로벌 환경에서, 세팅하면 환경이죠. 글로벌 환경에서의, 자, 글로벌 환경에서의 예술의 특성, 정치적 특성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문화 간 특성, 문화 간 흐름의 그런 예언자 혹은 trendsetter로 심지어는 인식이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포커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요 선행사가 복수형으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포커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trendsetter를 직접 하기보다는 원래 자, 정확히 얘기하면 A or B 하면은 B를 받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나온 선행사는 정확히 얘기하면은 요렇게 요 predictor 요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focus on 초점을 맞추는, 그런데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바로 자, 정치적인 특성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문화적 흐름 간의 문화 간 흐름의 그런 예언자, 이렇게 얘를 맞춰주기 때문에 포커스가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포커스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